안녕하세요, SIA 이상근입니다. 어, 제가 음, 바로 며칠 전에 일본 애플스토어에서 이제 아이폰 XS의 구입기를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텐에스와 텐에스 맥스죠. 이 두 기종을 한꺼번에 구입을 했어요. 사실상 이제 초반에 예약을 해야 될 만큼 인기가 있을 제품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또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손에 잘 잡히는 이 텐에스와 그리고 손에 잡히는 것보다 더 클 것 같고, 하지만 이제 화면 자체가 되게 큰 맥스와 이 차이가 좀 궁금하기도 했고요. 사실상 그 이 둘 중에 어느 게 제가 더 마음에 들게 될지를 몰랐기 때문에 우선은 예약을 두 개를 하고 결정을 하기로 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이제 리뷰를 좀 위해서라도 두 개를 같이 구입을 해갖고 비교를 하면서 이 차이점은 어떤 게 있을지, 어느 것이 더 여러분한테 맞게 될지를 좀 더 먼저 알려드리고자 두 개를 한꺼번에 구입을 했습니다. 우선은 두 기종을 비교를, 상대 비교를 한 번 더 할 것 같은데요. 크기로 봐서는 역시나 큰 차이를 보이고 있어요. 어떤 차이냐 하면은 이렇게 엎어볼까요? 그럼 요 화면 안에 네, 텐에스가, 텐에스 맥스 안에 텐에스가 들어가고도 남죠. 이만큼의 디스플레이 차이를 갖고 있고요. 둘 다 베젤 자체가 굉장히 슬림하기 때문에 화면 크기가 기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넓어요. 그래서 이제 텐에스만 해도 충분한 디스플레이 크기를 갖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도 텐에스 맥스가 훨씬 더 어, 디스플레이 활용이 클 수도 있겠죠. 화면이 큰 게 똑같은 해상도라고 그래도 더 뭐 작업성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은 것은 노트북이랑 똑같아요. 하지만 이제 해상도 자체도 더 높고 그렇기 때문에 차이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번에 리뷰 자체는 이제 지난, 어, 제가 이제 구입기에서 봤던 댓글로, 예, 댓글 하나 남겨주신 분이 계신데요. X 같은 경우가 유튜브에서 볼 때 레이아웃이 좀 틀려지지 않냐라는 그런 문의사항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문의사항을 기준으로 살펴보다 보니까 실제로 텐에스와 맥스가 다른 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몇 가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유튜브부터 보겠습니다. 유튜브를 볼까요? 이제 텐에스 같은 경우 사파리를 켜서 유튜브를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제 페이지고요. 어, 네, 지난번에 올린 건데, 네, 요런 페이지죠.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제 이렇게 기본적으로 나오고요. 이렇게 세로 모드일 때는 이렇게 나와요. 근데 가로 모드로 바꿔볼까요? 네, 가로 모드로 바꾸면 이런 식으로 풀 사이즈 화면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옆에 뭐 아무것도 안 나오고요. 그 다음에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게 되고, 댓글이 있는데 이쪽에 댓글이 보시면은 어디 있나요? 아, 여기 있죠. 제이에이치 심님, 심제이에이치님이신가요? 네, 맥스는 이제 유튜브 볼 때 가로 화면이 분할 화면처럼 뜨고 뭐 왼쪽 영상 왼쪽 오른쪽 목록 이렇게 됐는데 X 안 되는데 맞나요? 라고 하셨는데요. 실제로 제가 해본 결과 세로로 봤을 때는 네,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이거를 가로로 놨을 때는 이 목록이 옆에 뜨질 않아요. 아래쪽에 뜨죠. 그리고 이게 풀 사이즈로 한번 볼까요? 풀 사이즈로 한번 보게 되면 네, 풀 사이즈로 봤을 때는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잠깐 멈춰 놓고요. 텐에스 맥스를 한번 보실까요? 네, 텐에스 맥스도 똑같이 유튜브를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유튜브를 지금 실행을 하고 있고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고요. 똑같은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돼서 세로 모드일 때는 이렇게 뜨고 있어요, 분명히. 근데 가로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네, 가로로 바꾸니까 어떻게 되냐면 크기는 이렇게 그대로 나오고 있고요. 이쪽에 이제 다른 목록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런 것처럼 어, 레이아웃이 이렇게 반으로 나눈 이런 걸 볼 수 있고요. 똑같이 풀 사이즈로 화면을 하면 이제 풀 사이즈로 이제 큰 화면 그대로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풀 사이즈가 아닌 경우, 네, 이런 경우는 옆에 이렇게 레이아웃이 바뀌면서 이제 다른 목록이 뜨게 되고요. 이렇게 이 댓글을 달아주신 제이에이치 심님이죠, 맞죠? 예, 그분의 답변이 됐는지는 모르겠어요. 분명히 다른 느낌이죠, 두 개가. 그래서 하나를 보시면 네, 보시는 것처럼 네, 세로로 봤을 때, 세로로 봤을 때는 분명히 같아요. 이렇게 같은 모양을 보이는데요. 가로로 둘 다 바꾸게 되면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한쪽은 리스트가 나오고요. 맥스는 한쪽은 이제 나오지 않게 됩니다. 이런 차이가 있고요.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다른 것들 한번 볼까요? 뭐 페이스타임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캘린더 한번 보겠습니다. 캘린더도 이제 처음으로 했기 때문에 허용허용 네, 이렇게 틀려지고요. 그냥 보실 때 세로는 같은데요. 가로 한번 볼까요? 달라지나? 네, 가로 틀려졌죠? 보시는 것처럼 이제 어, 이쪽에 리스트가 한꺼번에 나오고요. 이렇게 나오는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주로 바뀌어야지 똑같이 되려나요? 네, 주로 바뀌면 똑같고, 네, 이렇게 한쪽은 틀려요. 한쪽은 이제 이런 식으로 바뀌고 한쪽은 주월 이렇게 목록이 나오는 것조차 틀립니다. 일이 나오죠? 다시 이렇게 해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는 것들이 좀 있고요. 다음에 사진 같은 경우도 한번 보겠습니다. 사진도 어떻게 달라졌나 검색을 해서 다시 바꿔볼까요? 네, 이 아까 샘플 사진을 찍어 놓은 건데요. 비슷하게 가로로 돌리면, 네, 사진은 별로 바뀌는 건 없어요. 사진 갤러리 쪽 이런 쪽은 바뀌는 거는 별로 없는 것 같고요. 앨범, 앨범, 네, 이것도 바뀌는 건 없죠. 다시 한번 다른 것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카메라 메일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메일도 한번 바뀌지 않을까? 아, 메일은 제가 세팅을 안 해놔갖고, 음, 다른 것들을 보겠습니다. 날씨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포항에 내려와 있어 갖고요. 포항 날씨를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돌려보면, 어, 안 돌아가나요? 네, 재밌는 거는 이제 아이폰 XS 같은 경우 이렇게 돌아가지가 않아요. 하지만 맥스 같은 경우 이렇게 돌아가 갖고 이제 시간대별로 이렇게 더 자세한 것들이 이제 더 많은 화면, 큰 화면에서 더 자세하게 나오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메모 같은 경우도 한번 보겠습니다. 메모도 이제 기본적으로는 똑같은데요. 돌려보겠습니다. 네, 돌리면 차이가 나죠? 보신 것처럼 이건 하나의 메모가 있지만 여기는 이제 분명히 메모를 사용하면 리스트가 뜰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한쪽에 리스트, 화면을 분할해 갖고 나눠서 더 많은 정보를 한꺼번에 볼 수 있는 거는 단순히 크기, 크기만 커진 건 아니에요. XS Max가 다 한번 보시죠. 이것도 똑같죠. 이제 가로 모드가 아예 되질 않는데 이건 가로 모드로 하게 되면은 이렇게 한쪽에 리스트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화면을 분할해서 더 많은 정보를 효율적으로 보여줍니다. 다른 기본 앱을 볼까요? 주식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저도 시작을 아직 안 해갖고요. 음, 월렛이나 설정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다른 것들도 아마 약간씩 틀려지는 게 있어요. 페이지 같은 것도 분명히 달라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텐에스와 네, 요 메시지도 똑같죠. 한쪽에 리스트가 뜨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텐에스와 그 다음에 텐에스 맥스가 단순히 이제 화면만 커지고 배터리만 커지고 이런 정도는 아니에요. 무슨, 무엇보다 이제 하드웨어나 이런 것들은 같지만 크기만 커진 거는 아니고 이런 유엑스나 유아이 이런 것들도 어, 더 많은, 더 큰 디스플레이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도록 바뀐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면에서는 텐에스를 아니면 텐에스 맥스를 둘 중에 하나를 고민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정보들이 좀 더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혹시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테스트 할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자인의 상세 디자인이나 뭐 그런 다른 부분들도 어, 자세히 다룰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까지 해주시면요, 앞으로 텐에스와 텐에스 맥스를 비교하는 새로운 정보를 좀 더 빨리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때까지 SIA 이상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